유튜브 채널 경영학 플러스 알파에서는 생산관리를 비롯하여 다양한 경영학 관련 강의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학습에 참여하실 분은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품 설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기업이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설계하는 것은 기업의 생존과 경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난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기업의 경쟁 요소 4가지, 즉 비용, 품질, 유연성, 시간 등의 요소들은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생산 운영 과정에서 결정되기도 하지만 그 전 단계인 설계 단계에서 이미 결정됩니다. 좋은 설계는 외부 고객의 요구사항이 잘 반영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작업자인 내부 고객이 쉽게 생산할 수 있도록 진행되어야 합니다. 개발 초기에 설계 단계가 올바르게 진행되어야 내 외부 고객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고 궁극적으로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제품 및 서비스의 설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생산 활동은 크게 신제품 개발, 제조 과정, 고객과의 관계라는 세 가지 프로세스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기업의 생산성 향상을 위한 노력은 두 번째인 제조 과정의 합리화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경쟁 우위의 확보와 경쟁력의 향상은 사실 제조 과정보다는 선행 프로세스인 신제품 개발 과정에 이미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부가가치 사슬에서의 전반부인 신제품 개발 과정의 합리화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설계가 중요한 이유는 설계 단계에서 제품 생산 비용의 60에서 80%가 이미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설계가 잘 되어 있으면 단순화와 표준화에 의해 후행 프로세스에서 필요한 부품의 수가 줄어들 뿐만 아니라 작업하는 직원들의 작업이 쉬워지게 됩니다. 품질 또한 이 설계 단계에서 반영되어야 합니다. 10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0의 법칙이란 설계 단계에서 결점을 파악하고 시정하면 1원이 소요되지만 생산 단계에서는 10원, 고객에게 판매한 다음에 결점이 발견되어 시정할 때는 100원이 소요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제품의 결점이 설계 단계에서 생산 단계로 그리고 소비자에게로 넘어갈 때마다 비용이 10배씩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품질에 있어서도 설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해 주는 법칙입니다. 결국 소비자가 원하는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제품 설계가 올바르게 진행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제품에 대한 아이디어는 기업 내부의 여러 곳에서 또는 외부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많은 아이디어들은 직원들이나 고객들로부터 나옵니다. 새로운 제품 개발을 위한 아이디어를 창출하기 위해 살펴봐야 할 두 가지 정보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자의 니즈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개발한 제품을 아무도 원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제조업자들은 항상 고객들의 니즈와 수요를 충족시키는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정보원은 새로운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1970년대 반도체 그리고 마이크로 프로세서들의 개발은 전자산업의 일대 변혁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은 텔레비전이나 업무용 사무기기 등과 같은 많은 품목들의 설계와 기능의 향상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오래된 기술에 바탕을 둔 제품들을 대신하게 되었고, 홈 비디오 장비, 전자게임, 그리고 많은 다른 전자기기들과 컴퓨터 장비들이 창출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기술을 진보시키는데 연구개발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개발은 Research and Development의 앞글자를 따서 R&D라고 보통 부릅니다. R&D의 목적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개념을 도출하고 이러한 아이디어와 개념들을 유용한 제품으로 개발하는 것입니다. R&D를 수행하는 데는 많은 비용이 필요합니다. 값비싼 장비와 자격이 있는 연구원들이 필요하죠. 그 외에도 아주 위험도가 높습니다. 하나의 성공적인 R&D 프로젝트를 위해서 수없이 많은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얼마 안 되는 숫자의 성공 사례들로부터의 평균적인 성과는 실패한 프로젝트의 투자 손실보다 훨씬 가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R&D의 목적은 순수 연구, 응용 연구, 개발로 그 기능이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순수 연구는 대학이나 연구기관에서 수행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생산관리를 비롯한 기업의 현장에서는 응용 연구와 개발이 좀 더 관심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전자나 화학, 제약, 항공 등 많은 산업 분야의 대부분의 대규모 기업들은 R&D 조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R&D 노력이 조직 내에 전반적으로 확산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제 제품 설계와 R&D를 위한 노력은 기업의 어느 한 특정 부서의 역할이 아니라 모든 각 기능 부서들과 스태프 조직들이 함께 해야 할 역할이 되었습니다.
기업에서 좀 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부서는 어디일까요? 기업 내부에서 개별 기능 부서 간의 우위는 기업이 제공하는 재화의 수요와 공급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재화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던 시기에는 기업 내 생산 부문이 기업 전략의 수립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하지만 산업사회가 정보화 사회로 진화되어 더욱 발전하면서 대량 생산 방식의 가속화와 더불어 세계적으로 재화의 공급 과잉 현상이 일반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기업에 있어서의 생산 기능은 기업 전략의 수립 과정에서 수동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고, 마케팅이 좀 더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미래의 기업 경쟁은 마케팅과 생산 등 여러 기능들을 연계하여 통합시킬 수 있는 기업 전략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개별 기능 안에서의 최적화인 부분 최적화가 아닌 기업의 전체 최적화를 위해서는 기능들 간의 통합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기업 전략의 수립 과정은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 마케팅 전략, 설계 전략, 생산 전략이 순차적으로 내려오지만 필요에 따라서 후 단계 전략들은 선 단계 전략의 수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그림은 과거에는 단절되었던 것으로 여겨지던 생산 전략과 마케팅 전략이 설계 전략에 의해서 연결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즉 설계 전략은 서로 다른 기능 전략인 마케팅 전략과 생산 전략에 관한 의사결정을 연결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설계 전략은 과거 수요 공급, 시장 상황에 따라서 주도적 역할을 달리했던 마케팅과 생산 부문을 통합한 합리적 의사결정을 하는 연결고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여 전체 최적화를 달성하는 데 주요 기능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이 그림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케팅 전략과 설계 전략의 연결은 품질 기능 전개 QFD를 통해 가능합니다. 품질 기능 전개는 각 기능 간의 일종의 커뮤니케이션과 요구사항에 대한 해석의 도구 역할을 합니다. 또한 설계 전략과 생산 전략의 연결은 제조를 위한 설계 DFM이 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QFD와 DFM에 대한 내용은 추후에 다른 영상을 통해 좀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생산운영관리 강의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생산운영관리 활동에서 설계 과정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고 연구개발의 의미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생산관리 강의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계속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